안녕하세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여러분들을 위한 한국어 팟캐스트, 토토의 한국어 팟캐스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한국은 본격적으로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 6월, 7월, 8월 이렇게 세 달 동안이 여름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낮에 정말 덥습니다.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한국의 1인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혼자 사는 사람들은 무엇을 하는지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영화를 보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그런 문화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혹시 여러분들은 혼자 밥을 먹거나, 혼자 영화를 보거나, 혼자 여행을 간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의 한국에서는 누군가가 혼자 무엇을 하고 있으면 그 사람을 보고 조금 외로워 보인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요즘 한국에서는 혼자 있는 걸 더욱 당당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 1인 문화가 아주 보편적이고 대중화되었어요. 그러면 한국에서는 왜 이런 1인 문화가 생겼을까요? 역시 가장 큰 이유는 1인 가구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4년 한국의 가구 중에서 약 33%가 1인 가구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3명 중에 1명은 혼자 살고 있다는 뜻이겠죠. 젊은 직장인, 대학생, 이혼을 하거나 배우자를 잃은 노년층 등등 다양한 연령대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우리 사회도 그에 맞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혼자 밥을 먹어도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고 혼자 여행을 다녀도 외롭다고 느끼지 않게 된 거예요. 혼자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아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시대가 온 것이죠. 저도 예전에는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는 걸 되게 어려워했어요. 뭔가 다른 사람이 나 친구 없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하고 누군가가 내가 혼자 먹는다고 해서 불쌍해 보인다고 생각하면 어쩌나 이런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에서는 혼자 밥을 먹는 걸 줄여서 혼밥이라고 부르고 혼자 술을 마시는 것도 혼술이라고 해요. 이렇게 혼밥과 혼술이라는 개념이 생겨났을 정도로 이제는 혼자서 무언가를 하는 문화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이 혼밥을 하는 문화가 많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혼밥 레벨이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한때 유행했던 혼밥 레벨 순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레벨 1, 제일 쉬운 단계죠. 편의점에서 혼자 삼각김밥 사 먹기입니다. 사실 편의점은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공간은 아니고 다들 혼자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 정도는 어렵지 않게 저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레벨 2. 레벨 2는 푸드코트에서 혼자 밥 먹기입니다. 보통 한국의 대형마트에 가면 이런 푸드코트가 있는데요. 그곳에서 혼자 밥을 먹을 수 있다면 혼밥 레벨 2단계입니다. 그 다음 레벨 3. 레벨 3는 패스트푸드점에서 혼자 세트 메뉴 시켜 먹기입니다. 사실 2022년도까지만 해도 혼자 밥 먹는 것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생각이 강했는데 이 정도까지도 요즘은 당연히 할 수 있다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다음 레벨 4. 분식집에서 혼자 밥 먹기입니다. 김밥이나 라면, 돈가스 등등을 파는 분식집에서 혼자 밥을 먹을 수 있다면 혼밥 레벨 4단계입니다. 다음 레벨 5, 5단계는 백반집이나 중국집처럼 일반 음식점에서 밥을 혼자 먹을 수 있는 단계입니다. 그냥 집 앞에 있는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을 수 있다 한다면 이 레벨 5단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레벨 6, 6단계는 소문난 유명한 맛집에서 혼자 밥 먹기입니다. 아무래도 소문난 맛집이라고 하면 그 안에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만약 이곳에서 혼자 식사를 할 수 있다면 6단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사실 저는 혼자 밥 먹는 걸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이 6단계까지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레벨 7, 7단계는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혼자 밥 먹기입니다. 가족 단위로 많이 방문하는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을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건데요. 아무래도 패밀리 레스토랑이라는 이름 자체가 여러 명이 오는 곳인데 혼자 온다는 게 약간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은 가능하신가요? 이어서 레벨 8, 8단계입니다. 8단계는 고깃집이나 횟집에서 혼자 밥 먹기입니다. 저도 최근에 고기를 여러 번 먹으러 다녀왔지만 혼자 고기를 먹으러 오는 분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고기라는 음식이 1인분을 시키면 주문이 안 되는 곳이 있기도 하고 회도 한 접시 시키면 양이 많기 때문에 혼자 방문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밥이 가능한 사람들이 요즘엔 많아지고 있어요. 마지막 고수 단계입니다. 고수는 술집에서 술 혼자 먹기입니다. 술집에 가서 혼자 안주를 시켜 먹고 술을 마실 수 있는 분들을 그 당시에 혼밥 레벨의 고수라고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레벨 몇 단계에 해당하시나요? 저는 한 레벨 4단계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당시 이 혼밥 레벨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던 그 시절과 다르게 몇 년 지난 요즘에는 이 혼밥에 대한 문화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한국에서도 혼밥 전용 식당들이 많이 생겼어요. 예를 들어 샤브샤브를 먹으러 가도 칸막이가 나뉘어져 있어서 혼자 눈치 보지 않고 밥을 먹을 수 있는 곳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식당 앞에서도 혼밥 환영이라고 적혀 있는 곳도 많은데요. 혼자 밥 먹는 사람도 어서 오세요, 환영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요즘에는 사람에게, 음식점 직원에게 주문을 하기보다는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이런 혼밥 문화를 즐기는 데 있어서 더욱 편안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서도 문화생활을 즐기는 사람들도 늘어났습니다. 혼자 영화를 보는 걸 혼영이라고 하고 혼자 코인 노래방에 가는 걸 혼코노라고 줄여서 불러요. 한국어는 정말 줄임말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영화를 보러 갈 때도 혼자 영화를 보러 오면 저 사람 친구 없는 거 아니야? 정말 이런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저도 혼자 영화를 보러 가는 게 약간 긴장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워낙 혼자 영화 보러 가는 사람이 많고 누군가가 혼자 영화를 보더라도 그래, 저 사람은 문화생활을 즐기는구나 라는 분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영화관에서는 혼자서도 즐겁게 영화를 볼 수 있도록 푹신푹신한 의자가 준비되어 있는 1인석을 마련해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혼자 즐기는 문화들이 대중화되고 있어요. 저는 고등학생 때 처음 혼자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 그 당시만 해도 지금으로부터 거의 10년 전이기 때문에 혼자서 무언가를 하는 문화가 많이 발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등학생 때 헌혈을 해봤어요. 한국에서는 헌혈을 하게 되면 영화 티켓을 줍니다.
물론 다른 것으로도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그 당시에 헌혈을 하고 영화 티켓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영화 쿠폰을 3장을 모아서 혼자 영화를 3개 보러 갔습니다. 그때 혼자 영화를 보고 나니까 뭔가 어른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는 혼자 여행을 떠나는 경우도 많아요. 이렇게 혼자 여행을 떠나는 걸 또 줄여서 혼여행이라고 합니다. 사실 한국 여행 브이로그도 잘 찾아보면 혼자 국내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 혼자 숙소를 잡고 놀기도 하고 혼자 캠핑을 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게스트하우스, 호스텔처럼 소규모 숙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또 이런 곳에서는 혼자 여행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프로그램도 준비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파티를 여는 곳들도 많아요. 혼자 여행을 와서 조금 심심하다면 이런 게스트하우스 파티에 참여해서 나처럼 혼자 여행을 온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도 해볼 수 있고 같이 맛있는 고기도 구워 먹고 술도 한잔 하면서 재미있게 놀 수도 있겠죠. 저는 아직까지 혼자 여행을 해본 적은 없는데요. 만약 혼자 여행을 하게 된다면 내가 원하는 곳에 갈 수 있고 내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어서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 더 자유롭고 나만의 페이스에 맞춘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혼자 여행을 할 때는 한국의 이런 곳들을 찾아갑니다. 강릉, 제주, 부산 같은 곳들이요. 제 친구는 혼자 해외여행도 다녀왔다고 하는데 저는 뭔가 밤에 혼자 잘 때 조금 외로울 것 같아요. 저는 겁이 많거든요. 뿐만 아니라 요즘은 1인 가구를 위한 생활 공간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도 등등 수도권에는 이 1인 가구를 위한 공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특히 주거 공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피스텔이나 고시원, 셰어하우스, 원룸 이런 곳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집들은 작긴 하지만 혼자 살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이에요. 저도 지금의 아파트로 이사오기 전에는 1인 가구였어요. 저는 지금 결혼을 했으니까 이제 2인 가구인데요. 제가 1인 가구이던 시절에는 오피스텔에 살았습니다. 제가 살던 오피스텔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세탁기, 냉장고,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기본 옵션으로 있었습니다. 물론 에어컨도 있었어요. 그래서 혼자 밥도 해먹고 빨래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요즘 오피스텔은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정말 몸만 가도 되는, 나의 가벼운 짐만 가지고 이사해도 되는 곳들도 많아요. 뿐만 아니라 1인 가구를 위해서 공용 공간을 나눠 쓰는 그런 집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3명이서 같이 한 아파트에 살 수도 있어요. 각자 방을 하나씩 맡고 거실 같은 공간은 공용 공간으로 나누어 쓰는 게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렇게 한국에서는 3명 중에 1명이 혼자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혼자 있어도 심심하지 않은 이유는 바로 스마트폰과 컨텐츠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 사회에는 너무나 즐길 콘텐츠들이 많습니다. 넷플릭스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틱톡, 인스타그램 등등 수많은 SNS를 통해서 내가 혼자 있지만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요. 혼자 있어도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제 친구 중에는 혼자 드라마를 보는 걸 아주 좋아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혼자서도 봐야 할 드라마들이 많다 보니 혼자 있어도 전혀 지루하지가 않대요. 특히 한국은 와이파이도 어딜 가나 잘 되어 있고 배달의 민족 같은 어플을 통해서 음식도 1인분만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또 내가 혼자 살고 있지만 카카오톡을 통해서 친구들과 쉽게 연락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 멀리 나가지 않아도 쿠팡 같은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쉽게 장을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혼자 사는 데에는 약간 외로운 거 빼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런 1인 문화는 언제나 긍정적이기만 할까요? 혼자 사는 삶은 편하고 자유롭기는 하지만 외로움이라는 양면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은 외로운 마음과 나 혼자만 있다는 고립감을 때로 느끼기도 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런 1인 가구를 위한 프로그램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저도 제가 혼자 살 때는 혼자 있는 걸 약간 못 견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외로움을 운동으로 채웠습니다. 월요일에는 춤을 추러 가고, 월요일, 수요일에는 스쿼시라는 운동도 하고, 화요일에는 배구도 하고, 정말 일주일에 몇 번씩 운동을 하면서 저희 이 남는 시간을 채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한국 사회에서는 이런 1인 가구를 위한 프로그램도 생겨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이런 소규모 모임에 관련된 어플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소모임이라고 하는 어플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취미를 가진 사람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독서 모임이나 경제 모임, 산책 모임, 같이 요리하는 모임, 보드게임 하는 모임 등등 여러 가지 취미를 공유할 사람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중고거래 어플인 당근마켓을 통해서도 이런 모임을 만들 수도 있더라고요. 저는 최근에 빵 만들기, 베이킹에 관심이 생겨서 당근마켓 어플을 통해서 이런 베이킹 소모임에 들어간 적이 있는데요. 아쉽게도 운영하는 시간대가 제가 출근을 하는 시간대라 지금 계속 눈으로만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눈팅 한다고 해요. 저는 지금 소모임 공간에서 눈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혼자 사는 사람들이 느끼는 외로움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작은 연결 통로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국의 1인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과거에는 혼자 무언가를 하는 게 부정적인 시선이 강했지만 요즘에는 혼자 무언가를 하더라도 충분히 이해해주고 인정해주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밥을 먹는 혼밥, 혼자 술을 마시는 혼술, 혼자 영화를 보는 혼영화, 그리고 혼자 여행을 가는 혼여행까지 한국에는 수많은 1인 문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1인 문화는 외로운 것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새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 한국 여행을 오신다면 혼자 밥을 먹거나 혼자 카페에 있더라도 전혀 어색하지 않다는 걸 직접 실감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언젠가 혼자 여행을 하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 뭔가 한편으로는 혼자 여행을 하는 게 새로운 도전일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어두운 밤이 되면 혼자 있는 게 무섭기도 하고 혼자 밥을 먹으면 외롭지 않을까, 같이 말할 사람이 없으니 심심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조금 되긴 하네요. 제가 만약 혼자 여행을 가게 된다면 혼자 여행하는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혼자 무언가를 하는 걸 좋아하신다면 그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의 나라에서는 혼자 무언가를 하는 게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그런 인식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팟캐스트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